아빠의 드림카 고객과의 약속 세 가지. 첫 번째, 모든 차량 외부 시운전 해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구매하시는 차량 출고 전 엔진오일 새 걸로 교체해드리겠습니다. 세 번째, 제휴카센터에서 차량 점검 해드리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전한 중고차, 투명하게 중고차를 판매하고 있는 아빠의 드림카의 손영호 팀장입니다. 오늘 준비한 드림카는요, 1,000만 원도 안 되는 금액에 수입 중고차 SUV 시장에서 가장 많이 판매됐던 차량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이제는 900만 원대 만나볼 수 있습니다. 바로 풀옵션 4륜구동 가솔린 수입 SUV 최고 인기 많은 차량, 바로 포드의 익스플로러 차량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일단 이 차량요, 오늘 아빠의 드림카에서 만나볼 수 있는 금액 999만원, 999만원에 전국에서 가장 저렴한 금액에 포드 익스플로러 차량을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차량 스펙 설명도 간단하게 설명 도와드릴 건데요. 2014년형 모델이고요. 주행거리 15만 킬로 주행된 중고차 성능기록 보상 단순 교체만 있는 무사고 차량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지금부터 저와 함께 제 옆에 있는 포드 익스플로러 차량의 외관 컨디션 한 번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전면부 쪽 봐주시면요, 색상은 가장 인기 많은 화이트 바디로 출고가 되은 차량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관리 상태 완벽하고요. 지금 앞유리, 본네트, 범퍼, 라이트, 백화현상 하나 없이 아주 완벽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요, 2014년형 모델이기 때문에 바로 앞차와의 간격까지 조절할 수 있는 adaptive smart cruise control 기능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어서 이제 측면부 쪽 보도록 할 건데요. 첫 번째로 휠 컨디션. 네, 이 차량 크롬휠로 들어가 있습니다. 보통 이 크롬휠에 기스가 많이 가기 마련인데 전혀 그런 것도 없고요. 지금 앞바퀴 타이어 트레드 절반 넘게 남아 있습니다. 이어서 프론트 펜더, 도어 쪽, 또 도어 쪽 봐주시면요, 이렇게 secret number door lock 기능이 있기 때문에 키가 없이도 문을 열고 닫을 수 있는 옵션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쭉 봤을 때 전체적으로 상품화 컨디션 너무 좋고요. 문콕 기스 지금 전혀 없습니다. 또 측면부의 틴팅 컨디션까지 아주 잘 들어가 있고요. 자, 그 아래쪽 휠 컨디션, 네, 이쪽 또한 지금 깔끔하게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뒷바퀴 타이어 트레드 50%가 아니고요, 지금 네 짝 다 모두 다 한 60, 70% 이상 남아있기 때문에 올해가 아닌 내년까지 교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어서 이제 후면부 쪽 보도록 할게요. 네, 후면부도 정말 큼지막하고요. 일단 또 4WD 바로 항시 사륜구동이기 때문에 계절에 상관없이 날씨에 상관없이 아주 안전하게 주행까지 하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어서 추가적인 옵션인 바로 전동 트렁크 옵션 들어가 있습니다. 부드럽게 열리고 있고요. 또 안쪽에 보시면요, 진짜 2인이서 차박까지 가능할 만한 적재 공간까지 확인되고 있습니다. 또 포드 익스플로러만의 옵션이죠. 바로 3열을 folding, unfolding 할 수 있는 옵션까지 들어가 있기 때문에 네, 사람 많이 태우실 때도 아주 유용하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작동 잘 되는 부분 확인되고 있고요.
자, 전동 트렁크 작동 상태도 아주 부드럽게 작동 잘 되고 있고요. 마지막으로 조수석 쪽 측면부 쪽 보도록 할 건데요. 이쪽 또한 반대쪽과 동일하게 정말 깔끔한 외관 컨디션을 갖고 있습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 컨디션, 옵션, 공간성까지 한번 만나보시죠. 자, 실내 공간에 탑승까지 해봤습니다. 일단 또 스페어 키가 2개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키 분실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바로 이 차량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가솔린 차량 정말 정숙하고요. 심지어 기름도 가득 차여 있습니다. 이런 부분도 굉장히 메리트가 있고요. 추가적인 옵션들 설명해 드릴게요. 천장에 보시면요, 개방감 넘치는 파노라마 썬루프 옵션 들어가 있고요. 작동 상태, 네, 커튼까지 완벽하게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2열까지 개방되기 때문에 개방감 넘치고요. 지금도 슬라이드 상태 볼 건데요. 네, 아주 부드럽게 열리고 있습니다. 완벽합니다. 자, 전방에 보시면 2심 룸미러, 뒤편에는 블랙박스 설치되어 있고요. 이어서 센터 fascia 쪽 보도록 할게요. 이 차량도 입고 후에 내비게이션까지 수리를 완벽하게 해놨습니다. GPS, 내비게이션, 터치 반응 속도 아주 좋고요. 그리고 안쪽에 보시면 운전석과 조수석이 모두 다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 핸들 열선 기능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또 climate 눌러봐주시면은 dual full auto 공조 에어컨 터치까지 사용 가능하고요. 외관에 보셨던 후방 카메라 아주 선명하게 잘 나오면서 핸들 조향에 맞게끔 연동되는 모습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 아래쪽 보도록 할게요. 지금 소니 오디오 들어가 있고요. dual full auto 공조 에어컨 터치로 사용 가능하고요. 기어봉 뒤편에 보시면 drive selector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어서 이제 핸들 쪽 보도록 할게요. 핸들 봤을 때 좌측과 우측의 트립창을 컨트롤할 수 있는 버튼들, 우측 하단에 보시면은 핸즈프리 기능, 좌측 하단에 보시면은 앞차와의 간격까지 조절할 수 있는 smart adaptive cruise control 기능 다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핸들 뒤편에는 자동 주차 시스템과 트렁크 오픈 버튼까지 들어가 있고요. 시트 아래쪽에 봤을 때는 운전석과 조수석에 모두 다 전동 시트 옵션과 운전석에는 메모리 시트 기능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이 포드 익스플로러 차량 이제는 1,000만원 중반대가 아닌 999만원에 아빠의 드림카에서 단독으로 판매하고 있고요. 이제 이 차량 뒷좌석 넘어가서 공간성과 컨디션 만나보시죠. 자, 뒷좌석 공간에 탑승까지 해봤습니다. 굉장히 넓고요. 등받이 각도까지 조절이 가능하기 때문에 굉장히 편안한 자세로 뒤에서 동행까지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위쪽에 봤을 때는 이 썬루프의 개방감 때문에 답답한 것도 없고요. 아주 감성 넘치는 모습까지 보여주고 있고요. 시트 컨디션이 1열뿐만 아니라 2열에도 너무나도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으며, 바닥에 봤을 때는요, 1열과 2열에 모두 다 코일 매트까지 설치해 주셨기 때문에 진짜 완벽하게 관리 잘 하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지금 포드 익스플로러 차량, 풀옵션 차량 한번 이렇게 실내 공간성까지 확인해 봤고요. 이제 이 차량 앞으로 나가서 이 차량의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리면서 마무리 한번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엔진 소리 듣기 위해서 본네트까지 개방을 해봤습니다. 지금 바로 포드 익스플로러 차량의 엔진 소리 한번 자세하게 들려드릴게요.
가솔린 차량답게요, 정말 정숙하고 부드럽습니다. 진짜 오셔서 들어보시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 다시 한번 더 이 차량의 스펙 설명 간단하게 설명 도와드릴 건데요. 2014년형 모델, 그렇기 때문에 페이스리프트가 들어가면서 smart cruise control 기능까지 추가된 모델입니다. 주행거리 15만 킬로 주행됐고요. 중고차 성능기록 보상 단순 교환만 있는 무사고 차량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이 차량 오늘 아빠의 드림카에서 만나볼 수 있는 초특가 판매 금액은요, 999만원, 999만원에 전국에서 가장 저렴하게 풀옵션 익스플로러 차량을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보신 익스플로러 차량에 대해서 조금 더 궁금하시거나 관심이 있으시거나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께서는요, 주저하지 마시고요, 아래 나온 유튜브 댓글이나 상단에 보이시는 저희 아빠의 드림카 대표번호를 연락 주시면요, 제가 직접 받아서 한 분 한 분께 친절하게 상담까지 도와드리겠습니다. 아빠의 드림카에서는요, 이 차량 외에도 우리 구독자분들, 시청자분들께서 찾고 계시는 차종, 옵션, 색상, 금액대, 시세까지 부담 갖지 마시고요, 대표번호 문의 주시거나 아래 나온 제 밴드 링크를 통해 들어오셔서 문의를 작성해 주시면요, 보다 신속하게 정확한 답변까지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오늘도 이렇게 포드 익스플로러 차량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중요한 시간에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아빠의 드림카의 소녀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